무니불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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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무니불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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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저기 반역해야 되는데 스님 따라오세요. 무니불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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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니불 이렇게 하고 와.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무니불 서가 서가 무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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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올려놔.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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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천상천하 무여불 시방세계 영무비 세간 부유아진견일체무유 여불자. 위도 없으시고 아래도 없으신 나무 석가모니 부처님, 일체 모든 중생들을 천안으로 지켜주시고 천손으로 이끌어 주심을 오늘 부처님 탄생일을 맞이하여 감사하고 고마워하며 찬탄하옵니다. 우주에 충만하신 대자비 부처님, 대한민국 온누리에 부처님의 광명이 충만하여 평화로운 국가, 건전한 사회, 행복한 가정이 되도록 지켜주시옵고, 나아가 사부대중 모두 더불어 함께 신바람 나는 불국정토 이루게 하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예, 이렇게 일부 행사는 마치도록 하고 11시에 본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계십시오. 11시에 본행사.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
누군지 아시겠어요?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먼 길 오신다고.
<laughs> 예.
아, 상무님, 위원장님 이래 오신다고 애썼습니다.
여기 우병우 목사님이셔요. 인사.
아, 예, 목사님이세요?
예, 예, 예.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신.
연세가 많으셔요.
예, 좀 앉으세요. 예, 예. 조금 11시 이제 돼가 이제 본행사 있어.
예, 예.
예. 저희가 의자 앉으세요. 아이고, 기사님 오십니까? 아이고. 조금 있다가 올라가도 되는데. 예, 예. 봉투가
의자를 닦아야 돼. 그냥 앉으셨어요?
그렇지, 이거는.
엉덩이, 아이고, 먼지가 많이 묻었네. 예, 아이고, 닦아고 있다고. 의자를 안 닦아가지고.
종이 드릴까?
아니, 있어요. 여기 가방. 부산 오셨어요? 아, 예.
차명진 의원이 아까 오셨었는데 보셨어요?
갔습니까?
아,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지?
예. 의자에 다 앞에 써놨더라고요. 좌석을.
어디 있어?
저 앞에 의자에 나란히 해놨잖아요.
이거 아니라.
예, 연사분들.
아, 여기서.
예, 정관 목사 이름도 저기 있고, 김무수 다 저쪽에 있어요.
정강목사? 정강목사 오늘 오시나?
오셔요.
정강목사?
같이 하시니까 오시겠죠.
앉아.
예.
여기, 저기 종이 있어.
아, 여기 저도 가방에 있어요.
그럼, 이리 와, 앉아. 아니, 여기 계속 이렇게 사람들 많이. 이것도 좋았잖아.
죄송합니다. 웅천 TV 첫 스트리밍입니다.